칠곡 출신 건설소방위원회 김시환 의원입니다. 저는 오늘 칠곡군 북삼초등학교 오평분교 폐교 문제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경북교육청에서는 교육재정의 비효율성 문제를 완화시키기 위한 규모의 경제 논리를 우선해 소규모 학교 통폐합 정책으로 농어촌 지역의 소규모 학교를 없앤다고 하고 있습니다. 이는 이웃 사촌 시범마을, 청년마을 만들기 등 지방 소멸 위기를 극복하고자 하는 이철호 지사님의 정책과 엇박자 낼 뿐 아니라 농어촌 지역의 소멸을 더욱 가속화시키는 결과를 초래할 것입니다. 칠곡군 오평리 지역의 잠재력을 포기하지 말아 주십시오. 오평분교 폐교 추진을 당장 중단하고 지자체, 지역사회와 협의하여 지혜로운 대안을 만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경상북도 도교육청의 소규모 학교 통폐합 정책의 전면적인 변화를 촉구하며 이상으로 5분 발언을 모두 마치겠습니다.